자, 일단은 아바타가, 예, 중복이 3개, 영웅이 중복이 3개. 자, 그리고 무기 영상이 영웅이 중복이 3개. 근데 무기 영상은 전설 도전만 해도 확정 전설을 줘요. 업적으로. 아바타부터 하자. 오늘 아바타부터. 오케이. 오우, 8000 다이아. 자, 됐고. 자, 영웅 하나면 됩니다. 하나면 돼. 영웅 하나면, 아우, 씨. 아우, 씨. 어우. 자, 두 마리. 아우, 씨. 어우, 한 마리. 씨. 영웅, 아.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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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씨. 아, 너무 금방 끝나. 아, 씨. 오, 세 마리. 야, 여기선 나와라. 야, 여기서. 아. 자, 마지막. 오, 됐다. 우. 오, 됐다, 됐다, 씨. 자, 그럼 부담 없이 한번 합성을. 어우, 세 마리. 어우, 세 마리. 어우, 한 마리. 어우, 두 마리. 자, 희귀도 잘 나왔어요. 자, 이거 6번 할 수 있죠? 앞에서, 뒤에서, 뒤에서. 아이씨. 자, 뜨면 신화가. 오! 와. 심지어 중복. 와. 제가 오딘한 지 3개월 중복이 없었어요. 다 제가 중복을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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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만들어서 신화도전을 하게 됐어요. 와. 아, 재물 넣을게요. 여러분들 유튜버란 거를 조금 이해 좀 해주세요. 무기영상도 재밌죠? 무기영상 전설 도전도 재밌잖아. 그죠? 예, 금방 하잖아. 그래서. 자, 무기영상 뭐 금방 하니까. 자, 좋아요. 자, 재물. 좋았어. 녹색, 녹차 재물. 아, 너무 좋다. 재물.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어? 전설, 무형 전설 재물. 야, 미쳤다, 오늘. 이거 전설 도전 가능해요. 아, 가자. 아까 이렇게 눌렀나? 이렇게 눌렀나? 자, 그래도 업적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어? 중복 아니야, 이거? 자, 갑시다. 아, 송아지 인생에서 신화라. 전설이 나와도 10개라서 장판은 안 되고. 자, 다들 신화업 좀 해주세요. 신화업. 좋아요. 전설 4장. 이거 또 하려면 또 한 2, 3개월 또 모아야 되거든. 이거 다시 또 신화 만들려면요. 그죠? 만약에 어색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계속 그냥 돌리는 게 맞다고 했지. 아, 떨리냐 이렇게. 아, 노김치. 김치. 아, 씨. 내 왜 이런, 아, 씨. 아니, 뜨고 생각을 해야지. 아, 김칫국 안 되는데. 씨, 미치겠네, 진짜. 씨. 아! 내겐 꿈이 있어요. 신화의 꿈. 갈게요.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 클릭이 안 돼요, 여러분들. 나 어떡하지? 클릭 안 되는데. 처음부터 내 것 없다고. 가자, 신화업. 자, 진짜 갈게요. 3, 2, 1. 와! 와! 제가 이 캐릭을 68,000에 가져와가지고, 와, 와, 다이아 충전? 돌릴 거야, 돌려야지. 와, 와, 이것까지. 공격력 4에다가 5대2. 아, 나 너무 떨린다. 일단은 다이아 충전을 어차피 주간으로 할 거라서, 다 할 거라서. 다들 감사합니다. 좀 짜증나지만 주간다고 해줄게요. 아, 오늘 뭐 다 괜찮아. 나한테 욕해도 돼요. 송아지 개새끼 해도 돼. 아, 김치국
감축 드립니다.
아, 집행이.
감사합니다. 아, 연말 선물 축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재물 지렸다. 아, 나 진짜 그냥. 자, 이제 교체만 남았는데. 야, 타홍아, 나 신화 뽑았다. 원트에. 어세긴 한데 어차피 계속 돌릴 거거든, 이거. 스나까지.
연인을 만나봤으면
야, 바로 나오냐, 어떻게? 아, 씨발, 제발. 아, 제발! 스나!
좋은 칵테일에 취해도 한편의
오! 됐다, 됐다. 오! 됐어, 됐어. 빨리 나왔어. 아, 뭐, 이거 뭐, 스탯 안 볼래요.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근데 이게 몇 티어야?
아침 햇살 눈부신 나면
몇 티어예요? 1tier? 1tier 맞아? 1tier예요?
나는 아직
예, 돌려야 돼, 뭐야. 아이씨. 그러지 마. 이걸 <laughs> 돌려야 돼.
앉아
<laughs> 누구예요? 아까 누구? <laughs> 자, 확정 갈게요. 아, 나 지금도 목소리 떨린다. 자, 이게 웬일이냐. 진짜 무슨 일이야, 지금.
내 마음도
야, 2600을 그냥.
우울해질까.
야, 공격사에다가 모뎀.
로 인해 알고 있어. 네가 만났던 사람
감사합니다.
한 번도
<laughs> 오, 빨라, 빨라, 빨라. 자, 판 새로 깔게요. 자, 판 새로 깝니다, 각인. 자, 무형을 돌려야 돼요. 맞아, 맞아. 무형 돌리자. 이거 교체를 해가지고 장판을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고! 제발. 오, 이거 없는 거다. 자, 장판 깔자. 자, 확정을, 자, 누르고, PVP 모뎀도 늘어났고, 자, 부담 없이 새 출발할게요. 자, 무조건 상급 이상. 자, 치명타 확률, 상태 이상 저항, 회피. 아니, 그러니까 신화가 너무 빨리 나왔어요. 신화 너무 빨리 나왔고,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왔어. 아이, 뭐 다시 하면 되지 뭐. 예? 여러분들, 다시 하면 돼요. 신화 줬잖아. 가긴 오늘 안 돼도 돼요. 뭐 한 20만 개 쓰지 뭘. 어?